자, 부피를 구하는 방법, 다른 방법 shell method라고 얘기해요. 쉘. 껍질 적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나는 주로 배둘레 햄, 배둘레에 햄이 있으면 한 껍질 한 껍질 까서 쌓아서 부피를 구한다고 얘기하고, 얘는 이제 AP 과정이긴 하지만 혹시나 과고나 뭐 광고, 청고 뭐 등등의 자사고 혹은 영재고에서 이건 할 수도 있어요. 얘를 뭐다? 정적분의 정의, 리만 합까지 가면서 적분을 표현하려고 해. 일단 원리가 어떤지는 좀 확인을 좀 해야 될 거고, 일단 가장 먼저 할 일은 언제 써먹느냐라는 게 더 중요하겠죠. 자, 이러한 곡선이 있어요. y는 fx가 있어. 이거를 A에서 B 사이로 둘러싸인 부분을 X축으로 회전한 뭐야? 우리가 늘 쓰는 회전체 부피가 돼. 근데 여기 둘러싸인 부분을 Y축으로 회전하는 방법이 이거예요. X축으로 y는 fx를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Y축으로 회전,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X축으로 회전하는 이런 방법을 회전체 부피 구하는 방법이 쉘이에요. 쉘. 이거를 뭐야? 회전체 부피를 제대로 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 원래 우리가 아는 그걸 disk method 얘기하는데, 얘를 적분해서 어디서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해서 빼기, 요 곡선을 따라 적분해서 빼줘야 되지. 근데 요게 높이가 같지 않고 다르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적분 구간을 많이 쪼개서 적분을 표현해야 된다고. 그런데 얘로 둘러싸인 부분은 y축 회전하면 그냥 2파이 integral a에서 b까지 xfx dx다 라고 한다면 뭐야? 이 fx 집어넣고 계산하면 적분 하나로 끝난다고. 이게 가장 큰 장점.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X축으로 회전할 때는 뭐야? 우리가 늘 했던 회전체 부피. X축으로 둘러싸인 걸 Y축으로 회전할 때가 쉘이 필요하다. 여기까지 이해가 가나요? 그러면 이제 얘를 어떻게 해서 이 꼴이 나오는지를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우리는 구간 AB를 어떻게 돼요? n등분해요. A를 x0, x1, x2 이렇게 가서 xn을 b라고 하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 요 구간 아무 때나 잡자. 여기가 xk 빼기 1이고 얘를 xk로 잡아서 요 부분 중에서 이 가운데 한 점 ck를 잡아요. 기분이 안 좋지? ck 잡아서 얘를 높이로 하는 직사각형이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이 직사각형을 y축으로 회전할 거야. 그러면 회전한다면 이게 어떤 모양인지, 어떤 모양이지? 이러한 형태의 모양 아닐까?
이렇게 맞나요? 그림이 잘 그려진지 모르겠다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높이가 뭐예요? FCK지. 여기서까지 높이. 요 간격이 뭐다? 이 간격일 거잖아. 이 간격이 XK 빼기 XK 빼기 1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만큼 돌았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뭐야? CK잖아. 그래서 여기서까지 길이가 CK. 얘를 여기를 기준으로 잘라서 펼쳐보면은, 물론 이거는 정적분의 정의로 푸는데 좀 더 엄밀하게 샌드위치로 가야 되지만 그냥 얘를 펼치면은 이러한 모양이야. 이러한 모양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간격이 얼마고? 이게 XK 빼기 XK 빼기 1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높이를 FCK라 했으니까 FCK. 그러면 이게 한 바퀴 돌았으니까 얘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우리는 짧고 길지만 대충 가운데 CK로 잡고 이 반지름으로 해서 한 바퀴 돌리자는 거야. 그래서 이 길이가 2파이 CK. 따라서 배둘레햄이잖아. 이거를 잘라서 돌렸을 때의 뭐는 부피는 얘잖아. 부피의 델타 V라고 두면 되지. K번째의 부피는 이거 부피잖아. 자, 계산하면 어떻게 되나? 자, 가로 2파이 CK 곱하기 XK 빼기 XK 빼기 1 넓이 곱하기 높이를 FCK 하면은 델타 VK 미세한 부피의 미세한 부분이고요. 얘를 뭐 해야 돼? 시그마 취해야 될 거 아니야. K는 1부터 N까지. 그 다음에 앞에 limit를 취한 거야. 근데 여기서 CK는 어떻게 돼? CK가 어디서 어디 사이? XK 빼기 1과 XK 사이의 어떤 예로 잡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 식 자체가 뭐야? 정확하게 리만 합의 정의 형태잖아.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정부적분으로 표현하면 A에서 B까지 2파이 x fx dx죠.
그냥 직관적으로 요거 델타 x 곱하기 fx 곱하기 2파이 x 해서 합한다 생각하면 돼. 엄밀히 좀 하려고 그냥 정적분 정의대로 가고 ck를 이 사이로 두고 이렇게 표현했지만 그냥 물리에서 했잖아. 그렇게 해도 돼요. 델타 x 높이는 fx 곱하기 한 바퀴 2파이 x 시그마 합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극한 취했다 생각하면 2파이 x fx 델타 x가 dx 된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적분? 쉘 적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특징이 뭐다? 주어진 게 y는 fx꼴로 돼 있어서 x축으로 둘러싸인 걸 y축으로 회전할 수 있다. 그게 shell method의 장점이야. X축으로 둘러싸인 걸 x축으로 회전하면 이건 별로 도움이 안 되고. 됐나? Y축으로 둘러싸인 걸 x축으로 회전할 때는 shell을 쓴다. 그럼 2x, 2파이, x, fx인데 뭐야? xy, dy 이렇게 되겠지. 자, 물론 요렇게 하는 방법이 뭐다? 우리가 아는 disk method 회전체 부피와 똑같다라는 거를 보이는 건 AP 책에 대부분 다 있고, 옛날에 유니스트 면접 문제도 그것을 구하시오라고 문제가 또 나와 있다고. 그거는 뭐 치환적분과 부분적분을 써서 적절히 풀어주면 되는 형태야. 자, 됐고, 그러면 구체적인 예를 한번 보자고. 구체적인 예가 이렇게 등등등 했고요. 이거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되잖아. 얘 그래프를 그리면 축이 어디냐? 1,5죠. 그러면 4고 이렇게 된 그래프야. 근데 0과 2 사이지. 0과 2면 여기가 2래. 간격이 똑같아요. 이 부분을 y축으로 회전하라네. 그럼 y축으로 회전하면은 요거 회전하고 요놈 회전해서 빼기 요거 회전한 거를 구하면 되는데, 이 과정이 적분만 해도 세 번 해야 되는 거잖아. 물론 여기 원뿔이니까 원기둥에 두 번 하지만 이게 힘들어. 그때 x축으로 둘러싸인 걸 y축으로 회전하는 게 뭐다? 쉘이다. 그래서 이거는 뭐야? 부피는 2파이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에서 2까지 x 곱하기 fx잖아. fx.
dx 이렇게 하면은 수월하게 된다고. 익숙하지 않지만 이걸 좀 해주면은 적분 표현이 좋고, 근데 학교에서 했다잖아. 했으니까 주로 풀어주는 게 괜찮지. 증명 없이 해도 관계없잖아요. 학교에서 수업을 했으니까. 그래서 특징은 x축으로 둘러싸인 걸 y축으로 회전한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계산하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하면 되죠. 마이너스 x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x 4제곱, 2x제곱이니까 3분의 2x 세제곱, 4x니까 2x제곱. 그래서 계산하면은 답이 나오겠지. 넣으면 16 마이너스 4, 3분의 16, 8. 하면 4, 3분의 12, 28. 그래서 3분의 56 파이가 됩니다. 한번 맞겠지? 일단 요까지는 100% 맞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X축으로 둘러싸인 걸 Y축으로, Y축으로 둘러싸인 걸 X축으로 회전할 때 뭐다? 회전체 부피 구하는 게 shell method다. 공식은 2파이 integral A에서 B까지 X, fx, dx다. 오케이. Y축으로 둘러싸인 거는 뭐 2파이 뭐 P에서 Q까지 Y, GY, dy 이렇게 된 거죠. 잠깐만. 그림을 그리노. 이렇게 된 거면 여기서까지를 PQ야. 얘를 회전한 부피 X는 GY라 하면은 뭐 2파이 Y 맞나? XFX Y GY dx dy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뭐 아무 문제가 없겠지? 아, 오케이.